통 밑에 깔 거예요. 잡냄새 없어지게 하기 위해서. 식구 작은 집 김장이다, 김장. 안녕하세요. 오늘 봄배추 어저께 한 30포기 뽑았는데 비올라해서 장마지기 전에 김치를 하려고 오늘 배추김치를 하려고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목련잎을 밑에다가 깔아주고 옆에도 될 수 있는 대로 옆에도 붙이고, 여름김치는 너무 빨갛거나 양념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은 맛이 없어요. 그래서 청양고추, 일반 고춧가루 두 가지를 적당히 섞어서 마늘 생강, 찹쌀풀, 다시마 우린물 슬쩍슬쩍 김장김치처럼 양념을 많이 버무리면은 텁텁하고 빨리 쉬거든요. 그냥 듬성듬성 잘 싸서 통에 이렇게 담으시면 돼요.
젓갈이 너무 안 들어가면 심심해서 추젓을 2컵, 큰 컵 2컵, 여름김치는 멸치액보다 참치액을 3컵을 넣습니다. 잘 오므려서 지그재그로 넣어주시고, 자, 이제 한 통을 묻혀서 채웠어요. 고춧가루는 배추잎으로 닦아주면 됩니다. 휴지로 하면 먼지가 나니까. 그리고 여기다가 배추잎을 덮어주시고 공기 차단을 시키는 거거든요. 여름이라 관리 잘못하면 김치가 금방 쉬어져요. 조심을 해도 이렇게 가요. 이제 마지막에 목련잎을 덮어주면 됩니다. 요 목련잎이 방부제예요. 깨끗이 씻어서 물기 없이 덮어줄 거예요. 아우, 30폭인데 꽤 많네요.
자, 이제 봄배추김치 마지막 버무려 줬습니다. 양념을 아주 기가 막히게 맞췄네요. 모자라지도 않고 남지도 않고 딱 맞아요. 아, 어떻게 이렇게 저울이 다른 것처럼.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가면 텁텁한데 오늘은 적당히 잘 맞췄어요. 태양초라 색깔도 엄청 곱습니다. 잘 버무려졌습니다. 이제 배추 폭이 작은 걸로 이렇게 덮어주시고, 용연이 마지막에 덮어주면 혹 김치통이 냄새가 남았을까봐 이렇게 덮어주는.